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뇌 건강 가이드 신경과 전문의 박재현입니다. 요새 이석증에 대한 영상을 여러 개 올리고 있어요. 이석증의 진단, 치료. 오늘은 이석증의 후유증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마침 오전에도 이석증이 여러 번 있고 그 이후에 후유증이 있었던 환자분이 있거든요. 간단하게 얘기해드리면 처음 이석증이 있었던 게 아마 한 3년 전쯤이었던 것 같다라고 기억을 하시더라고요. 3년 전에 한번 심하게 어지러웠고 그 이후에도 한 두어 번 정도 이석증이 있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는 이석증처럼 심한 어지럼은 아닌데 약한 어지럼이 자꾸 이제 반복이 되는 거예요. 돌아다니다가 운전하다가 걸어다니다가. 그래서 이때부터는 어지럼이 좀 만성화돼서 거의 하루에도 몇 번씩 이렇게 느끼게 됐는데 최근 들어서 특히 심해져서 하루에도 몇 차례씩 어지럼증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어지러운 지 한 2, 3년 됐으니까 그 사이에 큰 병원들도 많이 가서 MRI도 찍어보고 이석증 검사도 여러 번 했는데 이석증도 없고 MRI도 정상이라고 들었다고 저희 병원에 오셨더라고요. 이분한테 이제 들려줬던 얘기들, 그리고 제가 이석증을 진단하면 환자분들한테 꼭 하는 몇 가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이석증 후에 이런 식으로 만성 어지럼증으로 넘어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예방을 하는지, 그리고 만약에 생겼다고 하면 어떻게 치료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의 주제는 이석증 걸리고 나서 이석증 후유증 예방하는 방법을 6가지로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석증이 걸리셨다면 오늘 이 영상을 꼭 보시고 이대로 따라만 하신다면 깨끗하게 다 나을 수 있을 겁니다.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이석증이라고 하는 병은 이렇게 귀 안쪽에서 이렇게 반고리관에 생기는 문제입니다. 제가 오늘은 더 큰 모형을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안쪽에 여기에 이제 이석이 있는 공간이에요. 이석 공간에서 이석이 와장창 떨어져 나와서 주로 이렇게 누워 자다가 이런 반고리관 안에 들어가면 이제 이석증이 되는 거고, 이석증의 치료는 이렇게 반고리관 안에 들어있는 이석을 제자리에 넣어주는 게, 제 위치로 이제 돌려주는 게 치료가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요 안에 무거운 돌이 있다고 하면 고개를 돌리면 이렇게 밑으로 빠질 거고, 또 이렇게 이렇게 세워가지고 요 안으로 넣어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석증은 잘 치료가 되는데, 그럼에도 이제 어지럼이 이제 생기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이석증 후유증 예방하는 첫 번째 방법은 이 이석이 끝까지 치료되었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저한테 오는 환자분들 중에서 다른 병원에서 이석증 진단받고 한 번 내지 두 번 치료받았는데 낫지 않더라, 하면서 걱정하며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석증 치료해도 낫지 않으니까 혹시 뇌질환이 아니냐라고 걱정을 하시는 거죠. 근데 그런 분들 다시 검사를 해보면 이석증이 아직 귀 속에 남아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석증이 다 치료가 됐는지, 이 반고리관 안에 들어있는 이석이 다 원위치로 돌아갔는지 끝까지 확인을 해봐야 돼요. 대부분의 이석증은 한 번 내지 두 번 치료하면 좋아지기는 합니다만은, 일부 이석증은 이석이 워낙 많이 들어가서 남들보다 몇 배씩 많이 들어가서 다 안 낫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그 안에 들어간 이석이 털에 달라붙어 가지고 잘 안 낫는 경우도 있어요. 이제 반고리관 이석이라고 해서 반고리관에 둥둥 떠다니는 타입도 있지만, 팽대부릉정 이석이라고 해서 그 팽대부릉정에 있는 그 털에 달라붙어 있는 타입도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치료가 빨리 되지 않고 길게는 한 달, 두 달까지도 지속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석증이 치료를 한다고 하면 치료받는 병원에 이제 끝까지 가셔서 다 나아졌는지 확인을 해봐야 돼요. 다 나아지지 않았다라고 하면, 이석증 검사에서 이석이 아직 남아있다고 하면 다른 걱정 없이 이석증 치료를 반복해서 하시면 돼요. 병원에서 알려주는 치료법으로 하시고, 그걸로 잘 안 되면 제가 지난번에 알려드린 영상 링크를 여기다 띄워드릴 텐데, 그 알려드린 영상에서 나오는 방식으로 계속 반복을 하세요. 특히 마지막에 나온 이석 습관화 운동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석증을 끝까지 치료한다면 이석증 후유증 생길 확률이 많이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자, 이제 두 번째 경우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지러움에 대해서 너무 과도하게 걱정하지 말고 빠르게 일상생활을 하셔야 됩니다. 이석증이 걸린 환자분들 중에서 보면 이제 또 움직이면 어지럼이 심해지니까 절대 움직이지 않고 머리를 뻣뻣하게 세우고만 다니시는 분 계시고요. 오른쪽에 이석증이 생겨서 오른쪽으로 누우시면 안 좋습니다 라고 얘기를 드리는 거를 한 주에서 두 주면 하면 되는데, 그때부터 한 달, 두 달, 1년, 2년 평생 오른쪽으로 안 눕는 분들 계세요. 조금만 머리가 흔들리는 느낌이 나도 이거 어지러운 거 아니냐, 이석증이 아니냐 이렇게 과도하게 걱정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상황이 자꾸 반복이 되다 보면, 또 이석증이 한 번만 있으면 조금 확률이 줄어들지만 이석증은 또 재발을 잘 하는 병이기 때문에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재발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이석증이 재발 자꾸 할 때마다 어지러움에 대한 걱정이 더욱 커지는 거예요. 내가 직접 의식하진 않아도 이 무의식이 어지러움에 대해서 과도하게 걱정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다른 말로 어지러울까봐 어지러운 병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것이 바로 지속 체위지각 어지럼증이라고 하는 상태입니다.
이석증 후유증으로 제일 많이 생기죠. 이것은 마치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라는 거랑 똑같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심한 어지럼을 겪고 나니까 일상적인 우리의 흔들리는 감각, 예를 들어서 머리를 흔들거나 이렇게 머리가 기울거나 하는 것들은 실제로는 크게 어지러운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거를 어지럽다고 느끼지 않았는데 한번 심한 어지러움을 겪고 나니까 이때부터 이렇게 흔들리는 일상적인 감각을 다 어지럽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걸어가다 보면 조금만 흔들리는 느낌 나도 이거 어지러운 거 아닌가 이제 걱정을 하는데, 이게 의식적으로 이렇게 생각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무의식적으로 그냥 어지러움만 반복적으로 느끼는 거죠. 즉 과도하게 어지러움에 대해서 걱정이 많고 어지러움에 대해서 민감해져서 생기는 것이 지속 체위 지각 어지럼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지속 체위 지각 어지럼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하면, 이석증이 있은 직후에 되도록 빨리 일상생활에 복귀를 하셔야 됩니다. 이석증의 어지럼이 워낙 심하다 보니까 하루 이틀만 누워 있는 게 제일 좋거든요. 하루 이틀만 가만히 있고 심하지 않으면 그날 바로 일상생활 하시는 게 제일 좋은데, 어지러울까 봐 하루 종일 누워 있고 하루 종일 앉아 있고 기대 있고 일상생활을 오랫동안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러면 어지럼에 우리가 적응하지 못하고 어지럼에 더 민감해지거든요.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는 조금 쉬시는 게 좋지만 그 이상 일상생활을 하지 않고 쉬는 것은 별로 권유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석증이 걸리더라도 최대한 빨리 일상생활을 복귀하셔서 학교 다니는 학생들은 빨리 학교로 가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직장을 다니시고, 집안일 또 열심히 하고, 또 바깥에 산책이나 운동 이런 것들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석증은 더 빨리 낫고 후유증이 남지 않습니다. 물론 내가 조금만 안 될 정도로 심한 어지럼이 있다면 잠깐 쉬셔야 되겠죠. 근데 이석증은 한 1분, 2분만 쉬어도 심한 어지럼증 가라앉거든요. 그래서 어지럼증을 느낀다면 잠깐만 쉬었다가 또 일상생활을 또 하고 하고 반복적으로 하셔야 되고, 그리고 어지럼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야 돼요. 이석증 어지럼증 너무 심한 거 저도 압니다. 10번씩 구토하기도 하고요. 그래도 또 어지러우면 어떡하지? 또 어지러우면 큰일 나는데 이러다 나 쓰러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절대 걱정하지 마십시오. 걱정을 하면 할수록 더 어지럼이 심해지고 더 어지럼에 민감해집니다. 그래서 이석증은 마치 귀에 생기는 감기 같은 겁니다. 걸리더라도 보통 1, 2주 이내에 저절로 좋아지기도 하고 치료하면 더 빨리 좋아지기도 하는 병이기 때문에 절대 너무 큰 걱정하지 말고, 위험한 병 아니고 생명에 지장이 있는 병 아니니까 치료 잘 받으시고 치료받았다면 안심하고, 즉 치료해준 선생님을 믿고 안심하고 일상생활에 빨리 복귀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야지 이석증 후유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내가 좀 원래 조금 민감하고 스트레스도 많고 해서 이석증 후에 이런 잔잔한 어지럼증이 자꾸 반복되는 지속체위 지각 어지럼증이 있으면 어떡하냐. 이석증 검사했는데 이석증은 다 이미 치료된 걸 만약에 확인했다고 치면, 그러면 이때 좋은 거는 약물 치료예요. 근데 일반적인 어지럼증 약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 이러한 종류의 어지럼에 효과가 있는 세로토닌을 올려주는 계열의 약이 있거든요. 이런 거 약들을 복용을 하시거나, 또 중요한 거는 전정 재활 운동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린 이석증 습관화 운동을 하셔도 되고, 이제 다른 종류의 전정 재활 운동을 하셔도 됩니다. 전정 재활 운동에 대해서는 아직 제가 영상을 준비하지 못했는데 다음에 영상을 한번 준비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대부분은 전정 재활 운동 하면서 약을 복용하면 2주에서 4주 이내에 지속체위 지각 어지럼증은 좋아집니다. 이석증 후유증 예방 방법 세 번째 알려드릴게요. 그것은 바로 약에 의존하지 않는 것입니다. 역시 제가 환자분들을 많이 보면서 느낀 겁니다. 어떤 분들은 특히 보나링이라는 이제 어지럼증 약이 있는데, 이 보나링을 처음에 잠깐만 먹어야 되는 것을 계속 먹다 보니까 1년, 2년, 3년, 심지어 10년 이상 복용하신 분도 봤어요. 이런 분들은 약을 안 먹으면 금세 어지러워집니다. 약에 의존이 생긴 거죠. 그래서 처음에 어지러웠던 원인, 이석증은 다 해결됐는데 약에 의존이 생겨버려서 이제 계속 어지러움이 지속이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약에 의한 어지럼증입니다. 우리가 어지러울 때 먹는 대표적인 약이 보나링이라고 하는 약이 있고요. 에르버트라는 약도 있고 또 디아제팜이라는 약도 있습니다. 이런 약들은 어떤 기전으로 어지럼을 못 느끼게 하냐 그러면 귀 쪽에서 뇌로 들어가는 요 신경, 요게 신경을 약간 마취시키는 거예요. 신경 기능을 진정시켜서 다운시켜서 우리가 어지럼을 못 느끼게 하는 겁니다. 물론 내가 심한 어지럼증이 있을 때는 어지럼증 자꾸 느끼게 되면 힘들기도 하거니와 어지럼에 점점 민감해질 수 있기 때문에 처음 하루 이틀, 길면 3일 정도는 이런 약을 먹을 수 있습니다. 이석증의 경우에는. 근데 그 이상 기간 먹는 것은 약에 의존을 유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러한 종류의 약은 한 3일, 길어도 5일 이내만 처방을 드리고, 가능하면 심하게 어지러울 때만 먹지 심하게 어지럽지 않으면 굳이 먹지 말라고 안내를 드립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석증으로 병원에 갔다, 그래서 보나링이나 에르버트, 디아제팜, 발륨 이런 약을 처방을 받았다라고 하면 이런 약들을 굳이 매일 드실 필요는 없어요. 아니면 심하게 어지러우면 처음에 한 하루 이틀 정도로만 하루 두세 번 드시고 그 이후에는 심하게 어지러운 게 오래 지속될 때만 드시면 됩니다. 이석증 어지러움은 대부분 1, 2분 이내에 없어지기 때문에 굳이 약을 안 먹으셔도 대부분은 큰 문제는 없어요.
그리고 특히 2주 이상 매일 복용하게 되면 이런 약의 의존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종류의 약을 2주 이상은 먹지 않는 게 필요하고, 간혹 이제 어지럼증이 오래 지속되거나 지속체의 지각 어지럼증의 경우에는 약을 2주, 4주 먹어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럴 때는 이런 보나링 같은 약들을 매일 복용하진 않거든요. 다른 약들이 있어요. 그래서 길게 먹어야 되는 경우에는 의사 선생님하고 상의해서 적절한 약을 받으시고, 만약 이석증에 있어서 지금 약을 복용하고 있는 분들은 약 성분표를 한번 보세요. 보나링, 디아제팜 성분 혹은 에르버트 안에도 보나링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런 약들을 먹고 있다면 굳이 너무 길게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석증 후유증 예방 네 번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것은 바로 규칙적인 식사와 수면입니다. 이석증이나 이런 종류의 어지럼증은 우리 신경계, 면역계에 교란이 생겼을 때 잘 발생을 하고, 또 그런 상황에서는 잘 낫지 않습니다. 우리 신경계에 제일 좋은 것은 규칙적인 생활 습관입니다. 이것은 마치 우리 식물을 키울 때 기본적인 물을 주고 햇빛을 쬐게 해주는 것처럼 제일 기본적인 것 중에 하나입니다. 때 되면 규칙적으로 식사를 하시고 때 되면 잠을 주무셔야 됩니다. 잠을 자야 할 때 깨어있고, 깨어 있어야 될 때 잠을 자고, 식사가 들어와야 될 때 식사가 안 들어오고, 안 먹어도 될 때 너무 과량의 영양소가 들어온다거나 하면 우리의 신경계는 혼란스러워하고 어지럼증을 심하게 느끼게 되고 이석증도 잘 낫지 않습니다. 그래서 규칙적으로 식사하시고 수면하시고 그 다음에 가벼운 운동하시는 게 이석증으로부터 빨리 해방되는, 이석증의 후유증을 쉽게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꼭 실천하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로는 뼈 건강입니다. 이석은 기본적으로 칼슘 덩어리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칼슘과 관련이 많습니다. 그리고 칼슘의 대사에 영향을 미치는 비타민 D하고 연관이 많이 돼 있어서 골다공증이 있는 분들은 이석증이 잘 생기기도 하고 이석증이 잘 낫지 않기도 합니다. 그래서 골다공증이 생길 만한 고령의 나이라면 골다공증 검사를 꼭 하셔서 골다공증 있는지 체크를 해 보시고, 있으면 골다공증 치료를 받거나 칼슘 영양제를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이제 사람의 한 10에 7명 정도가 비타민 D 검사를 해보면 비타민 D 부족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석증이 생긴다면 비타민 D 영양제 챙겨 먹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햇빛을 보면 비타민 D 수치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야외 활동 많이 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예방법입니다. 바로 한쪽으로 너무 오래 누워서 주무시지 말라는 것입니다. 한번 오른쪽에 이석증이 있으면 그때부터는 오른쪽으로 절대 눕지 않고 평생 왼쪽으로만 누워 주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지난번에 어떤 분은 여쭤봤더니 자꾸 이제 한쪽으로 이석증이 생기는 거예요. 왼쪽으로 이석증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더니 자기는 계속 왼쪽으로만 누워 주무신다고 하더라고요. 왜 그러냐 물어보니까 한번 오른쪽에 이석증이 있어서 그때부터는 왼쪽으로만 누워 잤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몇 년 되니까 자꾸 왼쪽으로만 이석증이 재발을 하고, 또 다른 이유로 여러 가지 몸이 다른 불편하거나 아니면 그냥 습관이 그래서 한쪽으로만 누워 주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한쪽으로만 누워 주무시면 그쪽으로 이석증이 발생할 확률이 많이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몸에 이석뿐만 아니라 이런 척추 건강에도 제일 도움이 되는 게 다양한 자세로 똑바로도 누워 잤다가 오른쪽으로도 잤다가 왼쪽으로 잤다가 이렇게 뒤척뒤척 하면서 자는 게 우리 몸에는 제일 건강한 자세입니다. 우리 건강을 지키는데 아이들을 따라하면 도움이 되는 게 많이 있거든요. 아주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자는 자세도 아이들 보면 이리 잤다가 저리 잤다가 뒹굴뒹굴뒹굴 자잖아요. 그렇게 자는 게 우리 몸에는 더 건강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너무 한쪽으로만 누워 주무시면 안 되고 다양하게 왼쪽으로도 누웠다가 바로도 누웠다가 오른쪽으로도 누웠다가 이런 식으로 자세를 변경하면서 주무신다면 이석증이 더 빨리 낫고 또 이석증 후유증을 예방, 이석증의 재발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6가지 말씀드렸는데 한번 정리를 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이석증 끝까지 치료하기입니다. 검사에서 정상이 나올 때까지, 담당 선생님이 괜찮다고 할 때까지 끝까지 치료하시고요. 두 번째는 어지러움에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지속 체위 지각 어지럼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일상생활에 복귀를 하세요. 세 번째로는 약에 의존하지 않기입니다. 약에 의존하면서 생기는 어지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석증의 경우에는 처음에 하루 이틀, 2, 3일 정도만 약을 드시면 충분합니다. 네 번째로는 규칙적인 식사와 수면을 취해서 빨리 회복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거고, 다섯 번째는 뼈 건강에 신경을 쓰셔서 필요하면 골다공증 치료 혹은 칼슘, 비타민 D 영양제를 드시도록 하세요. 여섯 번째는 너무 한쪽으로만 누워서 주무시는 습관이 있다면 그것을 꼭 고치도록 하십시오. 이렇게 6가지 수칙만 잘 유념하고 있으면 이석증을 빨리 나을 수도 있고 또 이석증 후유증을 예방, 그리고 후유증을 치료할 수도 있게 됩니다. 제가 그동안 아주 많은 이석증 환자분들을 보면서 느꼈던 것, 교과서에도 잘 안 나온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느꼈던 것을 이렇게 정리해서 알려드렸으니까 오늘 영상이 시청하시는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석증에 대해서 오늘 이렇게 지난 영상 혹은 이번 영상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알려드렸는데 여기서 다루지 못한 내용들도 많이 있거든요. 혹시 궁금한 것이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제가 대답할 수 있는 건 대답을 해드리고 또 거기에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또 다른 영상 제작을 통해서 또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어지럼 없는 건강한 하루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신경과 전문의 박재현이었습니다.